여러분, 이거 아세요? 어두운 곳에서 심벌즈를 쉬지 않고 치는 원숭이에 관한 이야기를 말입니다. 보기만 해도 섬뜩한 눈, 부담스러울 정도로 고른 치열, 그리고 촌스러운 노란 티셔츠와 줄무늬 바지를 입은 채 심벌즈를 하염없이 치는 이 원숭이 인형을 한 번쯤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인형의 이름은 졸리침프입니다. 신나는 원숭이라고 이름 붙여진 이 인형은 1950년대 일본의 장난감 회사 다이신에서 만들어졌죠. 그런데 여기서 잠깐, 아마 조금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왜냐? 이 인형이 원조인 일본보다 사실 미국에서 더 유명하니까요. 영화, 만화, 그리고 게임 등 미국 문화 전반에 걸쳐 약방의 감초처럼 등장해 공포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내는데 1등 공신인 이 일본산 원숭이 인형은 어떻게 미국 문화의 아이콘이 될 수 있었을까요? 먼저 심벌즈를 치는 원숭이 인형은 과거 1900년대 초반 길거리 악사들이 키우던 재주 부리는 원숭이에서 모티브를 따온 물건입니다. 배터리를 넣거나 태엽만 돌리며 움직이는 이 인형들은 주로 도시 근처의 노점상에서 싼 값에 팔아 부담없이 아이들에게 선물로 줄 수 있어 항상 베스트셀러로 팔리던 물건이었죠. 특히 이 원숭이 인형들은 종류만 수십여 가지가 넘었는데 거의 대부분이 일본, 대만, 필리핀, 그리고 중국에서 만들어진 수입품이었습니다. 뭐 나라별로 조금씩 차이는 있었지만 워낙 다 거기서 거기다 보니 이래선 팔리지 않는다는 어른의 사정으로 인해 조금씩 나라별로 디자인과 기능에 차이점을 두기 시작했는데, 그 결과 1950년에 만들어진 이 졸리침프는 다른 인형들과 확실한 차이를 두는 비장의 무기를 가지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얼굴이었죠. 기존의 인형은 아무런 표정 없이 심벌즈만 치는 데서 끝났지만 졸리침프는 튀어나온 눈과 움직이는 잇몸으로 생동감 넘치는 얼굴 표정을 가져 아이들에게 더 큰 인기를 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워낙에 특징만을 강조하다 보니 이게 얼굴 자체가 불쾌한 골짜기가 되어서 무서워하는 아이들도 속출했죠. 아무튼 1970년대까지 인기가 있던 졸리침프는 토이저러스와 같은 대형 장난감 회사들이 길거리의 노점상들을 대체하게 되면서 점점 인기가 사그라들고 결국 단종되어 역사의 한편으로 사라지는 듯 했습니다만, 몇 년 후 뜬금없이 이 원숭이 인형이 사람들 사이에서 주목받게 됩니다. 바로 공포소설의 거장 스티븐 킹에 의해서 말이죠. 일상에서 사람들에게 익숙한 물건이 공포로 다가오면 어떨까란 물음에서 출발해 저주받은 원숭이 장난감이 심벌즈를 칠 때마다 사람이 죽어나간다는 내용의 원숭이란 단편소설을 1980년에 내놓게 되는데, 이 소설이 들어가 있던 단편집이 베스트셀러가 되면서 누구나 한 번쯤 가져본 적이 있던 추억 속 심벌즈를 치는 원숭이 인형에 대한 이미지가 180도 바뀌게 되었죠. 그리고 특히 그 중에서도 얼굴 표정이 기괴할 만큼 강조된 졸리침프는 이 이미지의 주인공으로 너무나 알맞았습니다. 이후 각종 SF와 공포 장르의 소설, 영화, 텔레비전 프로그램 등의 소품으로 사용되며 졸리침프는 자연스럽게 미국 대중문화의 발전과 함께 문화적 아이콘으로 녹아들게 되면서 다시 한번 부흥기를 맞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영영 사라질 뻔한 향수 어린 어린 추억의 물품에서 공포의 존재로 다시금 태어나 지금도 어른이 된 아이들에게 컬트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졸리침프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는 빈티지 장난감으로 영원히 기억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아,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인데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것이 있습니다. 전세계 62개국에서 서비스 중인 NordVPN이 9주년 생일을 맞아 또 할인 이벤트를 진행 중이란 사실을 말입니다. 아니 그래, 그건 됐고 VPN이 도대체 뭔데 할인한다고 광고를 때리는겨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참조하시면 된다라고 하고 싶지만 그럼 너무 날로 먹는 거니까 다시 한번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VPN은 여러분의 실제 IP 주소를 숨겨주고 인터넷의 연결을 암호화해 각종 비밀번호와 정보를 지킬 수 있게 만들며, 또한 온라인상의 위치를 바꿔 해당 지역에서만 가능한 스트리밍 사이트의 영상 시청이나 쇼핑 등을 하실 수 있게 도와줍니다. 네, 그러니까 악플 달려고 IP를 바꾸는 용도가 아니라 이 말이죠. 특히 각종 보기 싫은 광고와 악성 코드가 거슬리셨던 분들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NordVPN이 자랑하는 첨단 기술 솔루션인 CyberSec이 있으니까요. <laughs> 발음하기가 좀 <laughs> 아무튼 NordVPN의 CyberSec은 위험한 웹사이트를 차단하며 원치 않는 팝업 광고와 자동재생 영상들을 숨겨 여러분의 귀중한 모바일 데이터를 절약할 뿐만 아니라 마침내 광고 없이 안전한 인터넷을 경험하게 만들어줍니다. 한번 구매하시면 모바일과 데스크탑 구분하지 않고 어떤 환경에서든 사용하실 수 있죠. 그러니 만약 VPN 구매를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이시라면 이 영상에 달린 고정 댓글 추천 코드를 통해 최대 70% 할인 및 추가 1개월 무료 이벤트를 꼭 놓치지 마세요. 자, 광고는 여기까지입니다. 몰라도 상관없는 지식 몰상식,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